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셩TV의 김서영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레슨 갖고 왔어요. 이거는 제가 굉장히 많이 보는 문제점인데요. 여러분들이 체중이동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죠? 체중이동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지만 또 시도를 하시지만 잘 되지도 않고 왜 안 되는지도 모르세요. 그래서 제가 중요시 생각하는 게 밸런스인데요. 밸런스를 잡는다고 해도 안 되잖아요. 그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제점이 어떻고 어떻게 연습을 해야 효과적으로 밸런스를 잡고 그 이후에 체중 이동이 제대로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인 샷을 해볼게요. 자,
Ready.
편하게 스윙을 자, 이런 식으로 됐어요. 그럼 저는 프로니까 왼발도 잘 잡혀있고 오른발도 딱 90도로 꺾여있죠? 근데 많은 분들이 왼발도 못 잡고 오른발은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이 이제 열심히 영상을 찾아보고 레슨을 찾아보지만 잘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자가 체크를 하면서 알려드릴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왼발의 중요성입니다. 자, 어떤 건지 궁금하셨죠? 제가 일단 보여드리기 위해서 신발과 양말까지 안 벗어도 될 수 있지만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 벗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거는 제가 보여드리려고 연습장에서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발이 시리고 창피할 수 있으니까 집에서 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공을 한번 쳐볼게요.
Ready.
맨발로 치면 어떤 현상이 나오는지. 자, 이게 벌써부터 저는 밸런스가 좋은 편인데도 굉장히 이게 흔들려요. 보시면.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겠어요? 엄청 흔들리겠죠? 심지어 왼발로 치면 왼쪽에 지탱도 안 되고 오른쪽은 아예 뭐 발가락이 꺾이고 이렇게 되고 난리가 나겠죠?
Ready.
왼쪽도 마찬가지인데 그게 바로 신발이 지탱을 해줘서 님들이 그 정도 버티시는 거지, 그거 아니었으면은 발목이 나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왼발 오른발 따로따로 한번 해볼게요.
Ready.
왼발은 자, 왼쪽에 이렇게 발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꺾이면 바로 밸런스가 무너지겠죠. 최대한 가만히 지면에 있어야 돼요. 발가락 느낌으로.
자, 풀스윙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팔로우 때까지 왼발이 지탱하는 거를 연습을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피니쉬까지
Ready.
해보시면서 왼발이 다 붙어 있을 수 있게 이거를 먼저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체중 이동을 효과적으로 제대로 많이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 발인데요. 피니쉬 때 제일 안 되시는 분들이 이런 식으로 이 발이 어떻게 될지가 몰라요. 아니면 반대로 이렇게 꺾이거나 이렇게 체중이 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오른발의 쓰임새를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것 또한 풀스윙을 하지 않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집에서도 자체나 맨손으로 이 반, 하프 스윙 이걸로 발의 지면을 느끼는 거예요. 공도 한번 쳐보면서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느꼈죠? 그 다음엔 이 오른발이 눌리는 게 아니라 왼발의 지탱으로 오른발이 올라가서 엄지발가락으로 이렇게 딱 정면으로 90도 이렇게 틀려 있으면 안 되겠죠? 이런 식으로 눌려 있어도 안 되고 딱 발가락 끝으로만 쓰는 연습을 하셔야 왼쪽에 체중이 다 가 있을 수 있어요. 제가 한번 끊어서 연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하고 이거예요. 엄지발가락. 왼쪽은 다 닿여있고 엄지발가락. 다시 한번 부분적으로 보여드릴게요.
Ready. Ready.
자, 안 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 빈스윙하고 공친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풀스윙의 자세를 보여드릴게요.
Ready. Ready.
어때요? 굉장히 저는 잘하죠? 저는 굉장히 잘하지만 여러분은 해보시면 엄청 어려우실 수 있어요. 빈스윙 할 때도 맨손으로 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 놓고 그 다음 오른발 백스윙 하고 오른발, 이런 식으로 엄지발가락으로만 지탱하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체중 이동을 과하게 누르고 밀고 하지 않아도 왼쪽으로 딱 축을 잡고 있는 체중 이동과 밸런스 잡기를 한 번에 하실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해보시고 여러분들도 올 겨울에는 체중 이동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